일단 병원에 전화부터 해보고 데려가야 해. 왕지훈은 팬미팅에 충격받은 강세란과 아이에게 문제가 생겼을까 걱정이 되네요. 강세란이 다닌다던 병원에 바로 방문을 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하게 돼요. 저희 와이프가 큰 충격을 받아서요. 산모와 아이의 상태를 확인하고 싶은데 바로 방문이 가능할까요? 아, 산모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강세란입니다. 저희 병원에는 강세란이라는 성함을 가지신 산모님은 안 계십니다. 병원 간호사가 대답하네요. 안녕하세요. 활명수입니다. 강세란은 방송에 출연해 대단한 인기를 얻어가고 있어요. 그 모든 것이 노엘의 계획이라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인기 셰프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에 즐거워만 하고 있죠. 다이아몬드를 잃어버린 지금 강세란이 의지할 수 있는 건 스타 셰프가 되어 돈을 많이 벌겠다는 건데요. 인지도가 올라갈수록 과거가 깨끗해야 하는 건데 강세란은 지은 죄가 많아도 너무 많았죠. 팬미팅 자체도 노엘의 계획하에 고사리가 실행에 옮기고 있었어요. 고사리는 강세란에게 얼굴이 팔려있기 때문에 안경을 쓰고 수염을 붙이고 사회자인 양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사인회가 최고조에 이를 때쯤 보배정 윤보배의 영상이 띄워지네요. 사기꾼이라고 할 테죠. 보배정의 재산을 노리고 사기로 들어와 손녀 행세를 하고 있던 사람이라고요. 경찰 조사가 진행 중이고 신덕수의 살해의 증거는 부족하지만 인지도가 높은 사람일수록 소문만으로도 충분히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잖아요. 거기다가 강세란은 정황상 신덕수를 살해한 것이 거의 확실하죠. 그런 증거만으로도 충분히 강세란은 나락으로 떨어지겠네요. 방송국 입장에서도 강세란의 악행들로만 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여론을 조성할 수도 있을 것 같죠. 그동안 왕제국으로 인해 강세란이 검찰에서 자꾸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났지만 여론까지 정다정의 편에 서준다면 강세란은 벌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강세란이 죄를 짓고 있는 건 정다정뿐만이 아니었어요. 바로 왕지훈에게 임신이라고 속이고 왕지훈의 관심을 받고 있었죠. 왕지훈은 최근 여러 사건들로 인해 굉장히 마음이 고통스러웠어요. 그런데 강세란의 임신으로 인해 겨우 부모로서 잘 해보자는 생각으로 마음을 다잡고 있었죠. 하지만 이번 팬미팅으로 인해 왕지훈도 강세란의 가짜 임신 사실을 알게 될 것 같네요. 쓰러질 듯한 강세란으로 인해 왕지훈은 전에 알려준 병원으로 연락을 하게 돼요.
혹시 바로 진료 가능한가요? 저의 와이프가 큰 충격을 받아서 괜찮은지 확인을 좀 하고 싶어요. 네, 그럼요. 산모님 성함 알려주시면 담당하시는 선생님께 진료 가능하신지 여쭤보겠습니다. 강세란입니다. 강세란 산모님이요. 아, 죄송한데 저희 병원에는 강세란 산모님은 진료를 받으신 적이 없으신데요. 다른 병원으로 착각하신 게 아닐까요? 왕지훈은 불길한 생각에 휩싸이게 되네요. 기본적으로 강세란은 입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이야기들이 거짓말이죠. 그것 말고도 보배정 사기 사건이며 자신을 술 먹여 결혼으로 유도해간 거며 전혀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사실이 불현듯 머릿속을 스쳐 지나갈 것 같네요. 그러면서 이상했던 상황들이 하나 둘 떠오르겠죠. 다리가 붙지 않았던 거나 배가 전혀 나오지 않는다는 거나 지금까지 병원에 한 번도 함께 간 적이 없었다는 사실들이 떠오르게 돼요. 강세란, 너 다니는 병원이 어디야? 설마 임신조차 가짜는 아니겠지? 당장 병원부터 가. 나는 바로 확인을 해야겠어. 지훈 씨 아니야. 내가 다 설명할 수 있어. 사실은 지난번에 아버님이 간장 부으셨을 때 배가 뭉쳐서 병원에 갔는데 아이가 유산이 됐어. 지훈 씨가 너무 좋아하니까 도저히 말을 할 수가 없었어. 진짜야. 내 말 좀 믿어줘. 입만 열면 거짓말을 일삼는 강세란은 여전히 왕지훈에게도 거짓말로 상황을 모면하려고 할 테죠. 하지만 이미 여러 번 당한 왕지훈은 이번에는 그냥 넘어갈 것 같지 않네요. 그래. 나는 도저히 네 말을 믿을 수가 없어. 다니던 병원이 어디야? 정말 임신을 하긴 했던 건지부터 확인을 해야겠어. 어디야, 지금 당장 나랑 같이 가. 그렇게 왕지훈은 강세란의 가짜 임신까지 확인하고 강세란이라고 하면 정말 치가 떨리겠네요. 그동안 자신의 아이를 임신한 채 왕제국에게 구박받던 강세란을 마음 쓰여 했던 스스로조차 바보 같다는 생각에 빠져들게 될 것 같네요. 하지만 그동안 기대를 많이 한 만큼 실망도 엄청 크게 할 왕지훈은 도저히 강세란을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죠. 먼저 줬던 카드부터 회수를 하고 강세란에게 당한 임신 사기를 고소라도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왕제국의 반대가 있던 말던 강세란과 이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왕지훈이 빨리 정신 차리고 강세란의 진짜 모습을 제대로 바라봤으면 좋겠네요. 사람의 약한 마음을 철저하게 이용하면서도 미안한 마음이나 죄책감조차 느끼지 못하는 강세란은 빨리 자신의 죄에 대해 처벌받아야 할 거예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